언제까지 저렇게 들어올 수 있을 거라. 괜히 또 미안해지네. 뚝배기? 아하, 오마하, 어디를 오마하. 뚝배기? 자, 그리고 그라슈페 분이 보이네요. 저분이 또 시청자로 알고 있는데, 또 시청자는 이렇게 뚝배기 터트려 줘야 제맛이 아니겠습니까? 바로 에임 딴 데다 돌려주시고, 아, 키에프. 뚝배기? 뚝배기? 구축이랑 사거리가 똑같죠? 부포 날아갑니다. 아, 틀었다. 오, 뭐야? 대박! 자, 톡톡이 볼게요. 가자. 뚝배기! 로티.